헤비 라인 가자니 유동성이 떨어지고, 유동성이라고 하는 게 맞나 모르겠다. 뭐 대응력이 떨어지고, 미디움 라인 가자니 대응력이 떨어지네. 거기서 거기네. 아무데나 가야지. 어디 꿀자리 없나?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자리를 찾아서. 으아, 아니 건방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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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쿵짝. 야, 팀킬하기 싫어. 야, 살짝만 탐 빼려고 나오는 모습을 취해. 액션 액션 액션. 오, 사, 삼, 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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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죽어버렸네. 쟤 말고 딴 애가 필요했는데. 화! 이 틈 사이로 쏘는 건 아니었나? <laughs> 에이, 이건 좀 아닌가? 이 백오십이 밀리미터에게 너무 과한 욕심이었습니까? 이건, 이건 아닌가? 어, 얘 명중률이 워낙 똥이라서 딱히 쏠 수 있는 애들이 없네. 가야 되나 이제? 내 갈 길을 가야 되는 부분입니까? 안 오네. 가자 이러면. 아, 잠깐만. 이거 처음에 나가는 것도 좋은데 한 대는 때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려. 내가 구축 전차로서의 위험을 보여주겠어. 내가 바로 구축이다. 구축 탱크에, 아 슈발 들켰네. 존나 위장 쓰레기구나 이 탱크가. 맞을 리가 없지. 이거 처음부터 갔으면 됐으려나? 안돼요! 살려줘요! 깨륵깨륵! 아싸. 다 피해가. 나오면 죽음. 나오면 죽음. 더 들어가고 싶은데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 아무리 봐도. 나 봐야겠다. 얘들이 어떻게 나오는지. 들어가고 싶은데 옆에 경전차 한 마리가 이 알짱대는 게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. 그렇지. 왠지 신경이 쓰이더라. 기다리길 잘했고. 내가 앞으로 갔으면 옆구리 잡혔어요 이거. 아군들 전부 다.
역시 내 촉은 살아있어. 내 촉이 가지 말라고 말했어. 응, 나 원룸이에요. 혼자 살고 있지. 왜? 밥 지어주게? 감사. 건방진 야로. 예스 케이브이 팔오 니가 지금은? 지금은 건방지게 지금은 아군을 노리고 있다 그거야. 기다려. 요거 온다. 케이브이 팔오는 딜달에 눈이 멀었다! <laughs> 딜달에 머니 눈이 먼 자의 최후. 웅 트트트트트트트트트. 뿅. 안 갈 건데? 빠세! 딜달에 눈이 먼 자의 최후크. 저 제리 오티어가 조금 불안한데. 깨륵깨륵! 와, 얘들 왜 다 대주냐? 뭐야 이거? 뭐니? 왜, 왜 불나방 같지? 넌 그쪽으로 가렴. 난 이쪽으로 가겠어. 쭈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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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압. 넌 나의 트랙을 노리지 않을 것이야. 흠. 본진 가야 되나? 야, 요즘 무한도전 재밌더라. 무한도전 요 삼 주분은 되게 재밌더라. 어, 되게 재밌었어요. 무한도전 안 보신 분들 요번 주, 저번 주, 저저번 주까지만 딱 봐. 졸라 재밌어. 딱 삼 주분만 봐요. 이번 주까지 포함해서. 개재밌음. 점령 가자. 아, 이거 점령 가야 되나? 야, 진짜 재밌더라. 이경규가 왜 이경규인지 알 것 같아. 역시 예능 짬밥이 있으니까 인정 모드. 이걸 라인메탈이라서 그런데 고폭장전 해야겠다. 한 방만 걸려라. 어차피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죽창이거든요 지금.
고폭탄 데미지 몇이야? 구백오십.
Jet two Bravo, single three four, variation three zero, light four one.
아, 좆됐다. 오, nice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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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안 돼! 야, 됐다! We can do it! 야, 역시 저 엄폐물 뒤에 숨기 잘했다. 한 발 버텼네. 우! 그 엄폐물이 살렸잖아요. 그 잘 숨어서 포지션이 좋았어. 어이, C급이야. 음, 역시 점령할 때도 포지션이 좋구만. 나쁘지 않았네요. 아슬아슬하게 이겼네 진짜. 아, 한 끗 차이였는데. Good.